제너럴 월드빌더에서 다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Height Brush Tool 선택하시고 브러쉬 높이를 팔십 정도로 할게요. 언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Road tool을 선택하시고 bridge를 펼친 다음에 칸다하르 bridge를 선택하시고 왼쪽 언덕에서 클릭하시고 오른쪽 언덕에 놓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 ramp tool을 선택하시고 램프 너비는 오십 정도로 할게요. 경사로를 만들겠습니다. 저장하고 제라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Keep 'em busy. Getting to work.
안에 유닛이 다리를 건널 수가 있네요.
I'll build anywhere. Sounds good.
성공했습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